갑니다. 자, 오늘의 리디아 과연 연승이 끊기지 않을 수 있는가? 아, 나 형한테 인사했어요? 인사했는데 또 인사한 거야 나? 인사성이 발라. 님들 제가 재밌는 거 생각했어요. <laughs> 어? 무야호에 이은 최신 밈. 최신 밈. 멈춰! <laughs> 학교폭력 멈춰! 아, 존나 지렸다. 이게 바로 최신 밈이지. 쿵쿵 따. 아, 형님. 괴롭힘이 강해졌다. 야, 괴롭힘 강해졌어. 멈춰 시도했더니. 네, 들어가세요. 아, 왜 앉아 자꾸. 응? 내가 학생일 땐 멈춰 제도가 없었는데 말이지. 무야호. 끝났다. 응? 그렇지! 통발 나이스.
Round 3. Fight.
괴롭힘이 강해졌지만 문제 없구만. 우종 땅 자세이지. 왜 질러! 질르지 마세요. 카운터 때립니다. 기원권 해버릴 거야. 기원권 괴롭힌다. 그렇지. 아, 이거지. 좋았어. 이 시체훼손 기술 아니냐 이 정도면?
Przesadziłam, karetka już tu jedzie.
Let's go. 근데 역시 미겔 같은 캐릭터보다 <laughs> 훨씬 강한 게 팩트. 기원권만 계속 써주다가 형님 1 2 2. 왜 지르는 걸까? 이게 리디아를 모르기 때문에 지르는 거겠지? 진짜 위험한데 저렇게 하면. 앉은뱅이 됐다. 오케이, 이해했어요. 이 미겔분 리디아를 파일을 아예 안 한 거 같아 내 생각인데. 이제 많이 앉거든요? 많이 앉으면 무조건 중단만 깔면 돼. 1 2 2. 내밀지 마! 어, 쉣! 내 46연승. 와, 이거 망했는데? 개 열심히 해야 돼.
Round 3. Fight.
연승 멈춰? 다 막았다. 와, 씨.
Round 4. Fight.
아, 안전뱅인 거. 아. 까먹었어.
닭다리다낼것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우와! 닭다리 달릴 거니 50개 감사합니다. Thank you.
미겔 화이팅. 나는 무야호 때문에 강등됐어.
무야호 형님! 무야호 무야호 말했다가 무야호 썼다가 망했어요. Nice! 지렸다. 와, 겨우 이겼네. 많이 앉는 걸 순간 까먹었어.
You win.
Dziękuję.
상대가 많이 개기면 앞자세를 잡는 게 좋고, 상대가 개기지 않는 스타일이면 뒤자세를 잡는 게 좋아요. 이거 봐. 안 개기잖아, 이분은. 안 개기면 이제 이렇게 거는 거죠, 그냥. 이렇게 무조건 걸고 한 번 더 질러 무야호 짠발. 와! 닭발샷. 닭발 마이너스 9인가? 8이라서 딜캐 없습니다, 여러분. 못 움직이죠? 내밀지 마! Nice 패턴. 아, 어디가? 닭발? 무지성 무야호 보라다에서 하면 망해. 오! Nice.
Round 3.
강등 가자. 무야호 중단. 형님. 플러스 8. 발패링. 띵띵 멈춰! 살려줘. 너무 센 거 맞았다.
멈춰! 아, 씨. 아, 까비. 역시 보라단부터 잘하는구만 다들.
Fight.
아, 빡 지렸고요. 수고하세요.
You win.
말도 안 되는 그게 있더라. 나 처음 봤어. 멈춰! 좋아. 폭력이 더 거세지겠군. 아, 형님. 아, 짠소리를 많이 하시네. 지금인가요? 아, 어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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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멈춰! <laughs> 학교 폭력! 멈춰!
Fight.
좋았어. 이렇게 있죠? 내밀지 마시고 이지 걸어주시고. 내밀겠지? 들어와서 하단하겠지 한번? 지금! Nice, 좋아요. 모르는 거. 오, 딜캐거리 아니네? 좋아.
Round 3. Fight.
1, 2, 2. 내밀지 마. Nice. 안전하게 달려. 아, 와, 잘 때렸다. 아프죠? 멈춰! <laughs> 오! 멈춰 잘 통하네. 좋아요.
Fight.
기원권 통발. 이제 이런 와구 통발. 형님? 앉았죠? 통발. 그렇지. 좋아요. 벽으로 무야호. 그렇지. 기상님 방제가 리디아 킬러라고요?
Fight.
자, 과연 제가 다른 리디아와 같을까요? 저는 조금 다른 리디아입니다. 엄마! 그렇지, 앉았지? 이거지. 한 번 더 내밀어라. 자세이지? 완벽해.
Round 3. Fight.
형님, oh yeah. 앉아 이제. 까비. 멈춰! 형님. 앉았고. 아, 못 앉았고. 앉아야 되는데. 아, 분권 너무 아파. 앉았죠? 쥐골라서 확정. 무야호. 좋아.
KO.
깔끔하게 테킹.
You win.
Dziękuję.
찐구야.